아키들 이제 양떼목장 파트 2가 왔는데 지금은 토끼 체험에 왔어. 토끼 체험은 뭐 들어갈 수는 없는, 토끼는 들어갈 수가 없는데, 아빠 토끼는 들어갈 수가 없다. 네, 잠깐만.
구경만 해.
여기에 또 다른 애들.
엄마 쟤 검정이 귀엽다.
누구한테 주지?
조심해, 손가락 뭔데? 이거 안 먹어, 이거.
이거 안 먹어? 아, 우리 당근 사야 됐어. 힝. 양이다. 아빠 양 있어. 나 여기 중에서 한 개 줘. 양이다. 나 이거 잠깐만. 오, 잘 먹은데. 어디? 그러네.
내가 이거 먹어.
오, 귀여워. 아빠, 나 저거 마지막 거는 나 줘. 유준아, 그냥 부어. 그러면 먹을 거야.
누나도 그냥 부어.
아니야, 난 내 방식으로 할래.
나도 내 마음대로.
야, 근데 그건 내 방식인데? 나 왜 얘만 주는 거지?
오! 너무 크게 집었어.
너? 어, 얘 너, 야. 안녕? 아, 너 이거 먹을래? 알겠어. 또 누구한테 줄까? 안녕. 너 이거 먹니? 너희들도? 어, 아니, 먹는, 너무 잘 먹는다. 아니, 너도? 아빠, 여기는 뭐야?
아무것도 없네. 뭐가 있었다가 사람들이 빼놨나 봐.
나도.
그렇지, 잘 먹는다. 오케이, 이제 너 턴.
야, 미어캣 보러 가자, 미어캣. 미안해.
안 돼, 안 돼. 안 돼. <laughs> 얘가 좀 성격이 사나운. 네. 너.
안 돼. 안 돼. 안 돼.
근데 오케이.
마사지. 뭐야?
너?
야, 위에 얼른 먹어, 얼른 먹어.
안 돼.
잘 먹는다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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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무서워.
따가 뱉을 거야.
아빠가 출동해.
괜찮아?
유준이가 빼와.
아니야, 내가 빼올게. 아니, 근데 얘 있잖아, 얘. 아니, 저 그거 먹어도 돼, 종이?
얘네 왜 이렇게 멍하네, 멍.
뭐, 얘 멍 때려. 이제 2부는 이제 끝. 안녕. 너 그리고 토끼야, 나 미안한데 너 못 봐가지고 나 한 번만.
주지 마,
치즈. 안녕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 부탁해.